더 많은 수출 이익을 얻는 방법, 한-미 FTA 실무활용 가이드. 2015년 8월 7일부로 한국에 미 상호관세 15%가 부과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한-미 FTA가 여전히 유용한지 많은 의구심이 일고 있는데요. 지금부터 한-미 FTA의 유효성에 대해 알아보고 FTA 실무활용 가이드를 해드리겠습니다. 상호관세는 기존 세율에서 추가로 부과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나라는 한-미 FTA 협정 세율인 0%에서 추가로 15%가 부과되어 최종 관세가 부여됩니다. 반면 미국과 FTA가 없는 국가의 경우 MFN 세율에서 상호 관세율이 추가로 부과되는 것이죠. 여기서 주목할 점은 미국과 FTA를 체결한 국가는 미국 상위 10대 수입 대상국 중 멕시코, 캐나다, 한국뿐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한-미 FTA 활용의 중요성이 어느 때보다 대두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관세 영향 최소화를 위해 한-미 FTA를 똑똑하게 활용하는 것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사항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FTA 혜택을 제대로 받기 위한 6가지 필수 단계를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1단계는 HS 코드를 정확히 확인하는 겁니다. 협정별로 적용하는 HS 버전이 다르기 때문에 각 FTA 협정문에서 명시한 HS 코드를 정확히 확인해야 합니다. HS 코드가 잘못 분류될 경우 FTA 특혜 적용이 거부될 수 있으므로 사전 검토가 필수적입니다. 자, 그럼 실제로 관세청 관세법령정보 포털에서 HS 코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관세법령정보 포털 홈페이지에서 세계 HS 정보를 클릭합니다. 이제 화면 상단의 검색창에 품목명을 영문으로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범퍼라고 검색해 보겠습니다. 검색 결과 화면에서 해당하는 품목을 선택하면 정확한 HS 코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HS 코드는 품명 외에도 물품의 용도, 기능, 성분, 재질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정확한 HS 코드 확인을 위해서는 반드시 FTA 해외 활용 지원센터나 관세사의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2단계는 관세 실익 확인입니다. FTA를 확인했을 때 실제로 이익이 있는지 확인하는 건데요. FTA 세율이 최혜국 대우 세율인 MFN 세율보다 낮기 때문에 얻는 혜택을 확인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MFN 세율이 8%인데 FTA 세율이 더 낮거나 0%일 때 관세를 안 내도 되니까 확실한 이익입니다. 만일 MFN 세율이 0%라면 FTA 적용 실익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FTA 원산지 증명서를 제출하면 미국의 행정수수료인 MPF가 면제되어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그럼 FTA 강국 코리아 사이트에서 실제 관세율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발효 국가에서 미국을 선택하고 미국 관세 양허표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해당 품목의 관세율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3단계는 원산지 기준을 확인하는 건데요. 그 전에 FTA의 오해에 대해 퀴즈로 풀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한-미 FTA 협정에 따라 한국에서 수출하는 모든 물품은 미국에서 FTA 관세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정답은 X입니다. FTA 관세 혜택은 조건을 충족한 물품에 한해 받을 수 있는 조건부입니다. 두 번째, 한국에서 수출하는 물품은 모두 한국산일까요? 정답은 X입니다. FTA 관세 혜택은 조건부이며 한국산 인정 조건인 원산지 기준을 충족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왜 원산지 기준이 중요할까요? FTA는 협정 국가 간에만 관세 혜택을 부여하기 때문에 한국이나 미국을 원산지로 하는 상품에 대해서만 관세 혜택을 부여합니다. 원산지 기준을 통해 특혜 관세 적용 대상 물품인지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FTA 실무자가 확인해야 할 다음 사항들을 반드시 확인하세요. 이제 원산지 결정 기준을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FTA 강국 코리아 사이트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협정문 상세보기에서 제6장 부속서가 2부 파일을 다운로드하면 품목별 원산지 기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HS 코드에 맞는 세번 변경 기준이나 부가가치 기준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원산지 기준 충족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증빙 서류를 미리 준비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제 4단계 원산지 증명서 작성 단계입니다. 수출자, 생산자 또는 수입자가 상품에 대한 원산지 증명서를 작성할 수 있으며 자율 발급 방식으로 서면 또는 전자문서 형태로 발급하시면 돼요. 이렇게 수출자가 구비한 서류를 수입자에게 제공하면 수입자는 이를 근거로 미국 세관의 협정 관세 적용을 신청하게 됩니다. 이제 마지막 6단계 서류 보관 및 검증 대응입니다. 원산지 증명서 등 관련 서류는 5년간 의무 보관해야 하며 보관해야 할 서류들이 다양하니 미리 확인해 두세요. 그리고 세관의 검증 요청이 있을 때는 신속하고 적극적으로 대응하셔야 합니다. 이상으로 FTA 관세 혜택 6단계 프로세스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체크리스트로 정리해볼까요? 첫 번째, HS 코드와 관세율을 정확히 확인하세요. 두 번째, 원산지 기준을 충족하는지 확인하세요. 세 번째, 원산지 증명서를 제대로 준비하세요. 네 번째, 신청 및 사후 관리를 철저히 하세요. 한-미 FTA 활용으로 관세 부담을 덜고 경쟁 우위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 다음 한-미 FTA 수출 사례 영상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희 FTA 해외 활용 지원센터는 정보 제공부터 FTA 활용 상담, 애로사항 지원까지 FTA 모든 것을 도와드립니다. 갈수록 복잡해지고 다변화하는 국제 무역 환경, KOTRA FTA 해외 활용 지원센터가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코트라와 함께 성공적인 수출을 달성하세요.